역시 세차는 혼자야 맛있지. 어, 자기야. 어, 풋살 끝났어?
어, 오빠 세차 다 했어?
어, 이제 뭐 다 끝났지. 데리러 갈까?
에이, 뭘 데리러 와. 바로 옆인데. 금방 갈게.
오, 알겠어. 조심히 오고. 자, 이제 가볼까?
어, 오빠!
어, 자기야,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바로 옆인데.
어,
이건 간식으로 주신 거고, 오빠랑 나랑 먹으려고 사왔어.
어. 오, 센스 좋아, 좋아.
우리 오빠 세차 한번 진짜 기가 막히게 한다, 진짜.
오, 밥 먹으러 가자, 밥 먹으러.
진짜 뭐야? 진짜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. 다.
오빠 thank you. 오늘 풋살 간식 뭐지?
응? 오, 오.
와우. 와우.
밥 먹고 먹자. 밥 먹고 먹어야지.
오빠, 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인절미야. 딱 하나만 먹자.
오, 안 돼, 안 돼. 응?
오빠, 하나만 먹을게.
밥 먹고. 어!
와. 자, 이제 콩가루 진짜 제대로네. 오빠 하나만 먹어봐.
아니, 아니.
하나만.
아니, 됐다고, 됐다고.
오빠, 하나만 먹어봐.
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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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고.
오빠.
됐다고. 아니, 아니, 다른 건 없나? 다른 거.
다른 거 있지.
다른 거 먹어. 다른 거. 어? 그래, 다른 거 먹어.
꿀떡. 와. 오빠, 내가 맛집 추천 받았는데 거기 가자.
응? 응? 응. 거기 어딘데?
잠깐만. 오빠 괜찮아? 아, 양말.
어, 많이 안 젖었나?
아, 다 젖. 괜찮아, 괜찮아. 꿀차다 와서 어차피 갈아 신어야 돼. 오빠, 괜찮아? 오빠, 괜찮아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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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
아, 밥 한 번 먹기 힘드네.